자, 제목 롤 스트리머. 저희 그 팬카페에 올라온 자료인데요. 아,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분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트위치에서 현재 방송하시는 분이라 그래요. 이게 닉네임일까요? 와. 야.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젖가슴을 사랑하자.
예. 이미 사랑하고 있고요. 모두가 사랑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 큰 가슴은요, 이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예? 또 다산의 상징은 아니겠지? 풍만한 가슴이. 야, 근데 이런 의상을 입고 방송을 해도 전혀 문제될 게 없나 봅니다. 트위치는 갓 플랫폼이에요. 아, 근데 아프리카도 수위가 많이 풀렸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희 <clears throat> 그 카페에 올라온 글 중에서도 수위로 치면은, 자, 유머 정보 이슈 짤방 게시판에 보면은 아프리카도 수위가 많이, 요즘 아프리카 수위. <laughs> 이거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 아니 <laughs> 이게 내가 의도한 게 아니고, 원래 아프리카 수위 요즘 해갖고 조금 약간 야한 그 여자 BJ가 나오는 그게 있었어요, 자료가. 근데 그걸 찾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이거 내가 진짜 노리고 한 게 아니야. 진짜로 이게 나올 줄 몰랐어. <laughs> 이게 나올 줄 몰랐어.
흑인 비하 신고한다.
<clears throat> 아, 너무 웃긴다. 여기 있다. 내가 이걸 봤었어. 요즘 아프리카 수위 왜 이렇게 올라감? 요즘 이렇게 해놓고 19세를 안 걸어도 되나봐요. 아프리카가 힘들긴 많이 힘든가봐요, 아프리카가. 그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야, 굉장히 아름답네요. 야, 근데 진짜 왜 이쁜 건 다 서양 기준이냐. 나 진짜 이거 이쁜 건 왜 다 서양 기준이냐라는 제목으로 저희 유튜브 그 영상 클립을 올린 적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형은 가슴이랑 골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어느 쪽이야?
무조건 가슴이지. 아, 무조건 가슴이지. 골반 만질 건 아니거든. 야, 진짜 <clears throat> 너무 좋네. 정말 좋네.
캠빨도 잘 받는 것 같아. 서양인들은 캠빨도 남달라. 우리 저 여캠분들은 말이죠. 내가 이거 뭐 솔직히 비하하는 게 아니고 캠빨이 잘 받을 수밖에 없는 게 피부톤 자체가 달라요. 피부톤 자체가 캠빨이 잘 받는 피부톤이에요. 서양인들이. 이목구비가 또렷하잖아. 이마 도드라지고 여기 T라인, 안와상융기라 그러죠?
꼬꼬까까.
그럼 형은 여자 볼 때 여자 눈썹도 봐.
안와상융기라 그러죠. 여기 T라인, T존, 눈 깊죠? 거기다가 턱선이, 아, 진짜 이분은 근데 몸매도 그렇지만 너무 이쁘시다. 너무 이쁘시다. 원탑 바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 3, 4 플랫폼.
꼬꼬까까.
은비님께서도 4,000원 감사합니다. 3, 4 플랫폼 원탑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스트리머로. 최고다. 난리 나겠다. 이거 뭐 도네이션 엄청 터지겠네. 그죠? 대박이다.
꼬꼬까까.
하얗기도 하고 이 조명도 뭐 별거 안 쓸 거야 아마. 대단합니다. 남다르네. 거기다 게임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기가 막힙니다.